차령산맥이 서쪽으로 향해 가야산을 형성하였고 가야산 서남쪽으로 위치한 명산이 있으니 바로 덕숭산이다. 옛부터 호서의 금강산이라 불리는 산수수려한 이곳에 한국의 선지종찰 덕숭총림 수덕사가 자리하고 있다. 우리나라에 현존하는 고려시대 목조 건축물은 모두 5개가 있다. 안동 봉정사 극락전, 영주 부석사 무량수전과 조사당, 영천 거조사 영산전, 예산 수덕사 대웅전 등 5곳뿐이다. 그중 창건 연도가 정확히 확인된 목조 건축물은 예산 수덕사 대웅전뿐으로 1308년 고려 충렬왕 34년에 건립되어 올해 나이 716세가 되었다. 수덕사에 가면 만나보아야 할 세 사람의 이야기가 있다. 일제강점기 위태로운 조선 불교의 법통을 지켜낸 만공스님의 이야기와 개화기 신여성의 대명사로 손꼽히던 여성 문인이 출가하여 불교 사회운동을 주도했던 일엽스님의 이야기, 그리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현대미술가 고암 이응노 화백과 관련된 이야기이다. 주차장에서 조금 올라가면 덕숭산 덕숭총림 수덕사라고 되어 있는 수덕사 선문을 만나게 된다. 총림이란 승려들의 경전 교육을 위한 강원, 참선 수행을 위한 선원, 계율 교육을 위한 율원 등 세계의 교육기관을 모두 갖춘 사찰을 말한다. 우리나라에는 해인사, 통도사, 송광사, 수덕사 등 4대 총림이 있었으며 이후 동화사, 상계사, 범어사가 총림으로 승격되어 현재 7대 총림이 있다. 수덕사 창건 연대에 대해 문헌상으로 남아있는 기록은 없지만 백제 위덕왕 때 지명스님이 처음 세운 것으로 학계에서 추정하고 있다. 백제 무왕 때 혜헌스님이 주석하여 법화경을 강설하였으며 고려 공민왕 때 나옹스님이 중수하였다. 조선 고종 2년에 만공스님이 중창한 후로 선종 유일의 근본 도량으로 오늘에 이르고 있다.
사찰의 경내가 시작되는 일주문에는 덕숭산 수덕사라고 되어 있다. 일주문은 부처님을 향한 모든 진리는 하나라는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 일주문 현판은 추사 김정희의 세한도를 일본에서 찾아온 것으로 유명한 서예가 손재흥이 쓴 것이다. 수덕사 일주문에는 동방제일선원이라는 또 하나의 현판이 걸려있어 사찰의 격을 느낄 수 있게 한다. 금강문 좌우 측간에는 불교의 수호신 금강역사 입상이 있다. 좌측에는 입을 벌리고 있는 아금강역사, 우측에는 입을 다물고 있는 음금강역사가 써있다. 사천왕문에는 불법을 수호하는 4명의 외호신을 봉안하고 있다. 남쪽은 용과 여의주를 든 증장천왕이, 서쪽은 삼지창과 보탑을 든 광목천왕이, 동쪽에는 칼을 든 지극천왕이, 북쪽은 비파를 든 다문천왕이 사찰에 악귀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지키고 있다. 사천왕문을 지나면 잘 다듬어진 돌계단 위로 화려한 모습의 황하정루가 나타난다. 부처님의 뜻을 따르고 큰 강이 흐르듯 정진한다는 의미이다. 황하정루의 석축 계단을 오르면 넓은 마당 양쪽에 범종각과 법고각이 있다. 정면 3칸, 측면 2칸 규모의 팔짝지붕 건물로 벽체 없이 홍살로만 구성되어 있다. 불전사물 중에서 범종은 범종각에, 법고와 목어 그리고 운판은 법고각에 걸려있다. 수덕사의 하이라이트는 국보 제49호로 지정되어 있는 대웅전이다. 대웅전이 수덕사의 전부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수덕사 대웅전은 해체 복원하는 과정에서 고려 충렬왕 34년, 즉 1308년을 의미하는 지대원년이라는 묵서가 발견되었다. 수덕사 대웅전은 안동 봉정사 극락전, 영주 부석사 무량수전과 의사당, 영천 거조사 영산전 등 현존하는 5개의 고려시대 목조 건축물 중 정확한 창건 연대를 알 수 있는 유일한 것이 되었다. 따라서 수덕사 대웅전의 올해 나이는 716세가 되었다고 정확히 말할 수 있는 것이다.
정면 3칸, 측면 4칸 규모의 지붕을 떠받치고 있는 공포가 기둥 위에만 있는 주심포 양식의 건물이며 절제된 단아함을 느낄 수 있는 맞배 지붕 건물이다. 기둥은 중간 부분이 약간 부풀어 올라있는 배올림 기둥으로 되어 있어 건물의 안정감을 더해주고, 측면에서 보면 5개의 기둥이 건물을 정확히 4분분하고 있어 단정함과 균형미가 돋보인다. 배올림 기둥에 기둥과 기둥 사이가 넓게 설정된 것은 백제계 건축의 특징이라고 한다. 건물 내부로 들어가면 서까래가 그대로 드러나 있고 아무런 장식이 없어 단아함과 시원스러움을 준다. 건물 안벽에는 아름다운 야생화 꽃꽂이와 비천상들이 그려진 벽화가 있었는데 건물을 해체하는 과정에서 모두 떨어져 나가 더 이상 볼 수 없는 것이 너무나 아쉽다. 대웅전 내부 목조 삼존불은 만공선사가 남원에 있는 귀정사에서 옮겨온 곳으로 석가모니불을 중심으로 왼쪽에는 아미타불, 오른쪽에는 약사불이 모셔져 있다. 목조 삼존불과 불복장, 연화좌대와 육각수미단, 노사나불 괘불탱은 모두 보물로 지정되어 있다. 수덕사에 가면 만나보아야 할 세 사람의 이야기가 있다. 만공스님과 일엽스님, 그리고 고암 이응노 화백의 이야기이다. 만공스님은 일제강점기의 승려이자 독립운동가이다. 전북 정읍태생으로 13세 때 서산 천장사에서 출가하였다. 마곡사 주지로 있던 1937년 조선 총독과 각 도지사가 동석한 31본산 주지회의에서 종교가 정치로부터 분리되어야 한다는 점과 총독부의 종교정책으로 한국 불교가 일본 불교로 변질되어 계율이 문란해지고 한국 불교의 전통과 종교적 순수성이 흔들리고 있다는 점을 강력히 주장하였다. 1945년 조국이 해방됐다는 소식을 듣고 무궁화 꽃잎을 따다가 세계 일화, 세계가 하나로 어우러져 꽃처럼 아름답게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휘호를 남겼다. 수덕사에서 정혜사까지 1200계단을 오르면 만공스님이 세운 미륵상과 사리탑을 만날 수 있다. 대부분의 생애를 덕숭산에 머물면서 선불교를 크게 중흥시켜 한국 불교계에 큰 법맥을 형성하였다. 1946년 세수 75세, 법납 62세로 입작하였다.
어느 날 이 사람 만공, 자네와 나는 70여 년을 동고동락했지만 오늘이 마지막일세. 그동안 수고했네 라는 말을 남기고 조용히 입적하셨다는 만공 스님다운 일화가 전해진다. 일엽 스님의 본명은 김원주로 아버지가 목사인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나 이화여전을 졸업하고 일본에서 유학하였다. 1920년 최초의 여성주의 잡지인 신여자를 창건하여 여성 계몽운동을 전개하였고 한국 최초의 여성 서양화가 나혜석과 함께 대표적인 신여성으로 알려져 있다. 일본 유학, 두 번의 결혼과 이혼, 자유연애, 출가와 수행 등 당시 일제강점기 여성의 삶으로는 상상하기 어려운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다. 당시에 유행했던 유행가 수덕사의 여성의 실제 모델이기도 했다. 일엽이라는 이름은 춘원 이광수가 지어준 필명이다. 26세에 요절한 일본의 전설적인 작가 하구치 이치호가 사망하던 해에 태어났다는 의미를 담아 지어준 것이다. 1933년 만공스님의 권유로 출가하여 수덕사에 속한 비구니 암자인 견성암에서 수행생활을 하였다. 30여 년간 글쓰기를 중단하고 불교 사회활동을 전개하였다. 이후 1960년 어느 수도인의 회상, 62년 청춘을 불사르고, 64년 마지막 저서인 행복과 불행의 갈피에서 등 베스트셀러 작품을 발표하였다. 일엽 스님은 파란만장했던 삶을 뒤로하고 1971년 세수 76세, 법납 38세로 수덕사 견성암에서 입적하였다. 훗날 일엽 스님을 기념하기 위해 환희대에 원통 보전이 건립되었다. 수덕사 일주문 왼쪽 개울가에 수덕여관이 있다. 고암 이응노 화백과 인연이 깊은 곳이고 여성 서양화가 나혜석이 5년간 머물렀던 곳이기도 하다. 나혜석이 사랑에 실패하고 일엽 스님을 따라 비구니가 되려 하였으나 만공 스님이 이를 허락하지 않아 이곳 수덕여관에서 5년간 기다리며 학생들에게 미술을 가르쳤다. 나혜석이 수덕여관에 머물 당시 이응노 화백이 그림을 배우기 위해 찾아왔던 곳이기도 하고 이후 수덕여관을 직접 매입하여 화실을 꾸미고 작품 활동을 하였다.
1957년 이응로 화백이 제자인 박인경 여사와 파리로 떠났고 1968년 이른바 동백림 공작단 사건으로 1년여간 옥살이를 한 후 이곳 수덕여관에 잠시 머물렀다. 당시 뒤뜰 평평한 바위에 새긴 암각화가 그대로 남아있다. 부인에 대한 미안함을 문자 추상으로 새긴 것인지 알 수 없지만 고암 이응로 화백은 다시 파리로 떠나버렸다. 수덕여관은 돌아오지 않는 남편을 평생 기다리며 살았던 박귀희 여사의 애환이 서려 있는 곳이다. 수덕사 앞마당 느티나무 아래서 감로수 한 잔으로 목을 축이며 바라보는 대웅전의 모습은 아름다움과 멋스러움, 고풍스러움을 모두 간직한 하나의 작품이다.